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또 돌아올 줄 몰랐습니다. 좀 쉴 줄 알았어. 예. 근데 너무 적극적으로 다시 한번 저에게 제보가 오게 됐습니다. 우리 바로 최소형 PD님이에요. <laughs> 야, 나도 놀랬어요. 예. 자, 이번에 연예대상에서, 예. 연예대상 맞지? 예. 거기서 이제 수상소감을 하는 걸 보고서 적극적으로 갑자기, 야, 내가 웬만하면은 안 됩니다. 죄송한데, 저희가 많이 소개를 해드려야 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PD분까지는 저희가 PD분을 무시하는 게, PD도 여성이고 PD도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저희가 PD분까지 경계선을 넘는 것은 너무 한 주 한 주 더 많은 사람들을 보여드리는 건 좋지만은 조금 이게 너무 늘어질 수 있다. 예, 너무 포괄적으로다가 나중에는 지나가는 여성이 아름다워가지고 누가 사진 찍어와가지고 이거를 이쁜여자 코너로 만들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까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PD까지는 우리가 손대지 말자. 우리가 거기까지는. 근데 그래서 안 하려고 했습니다. 저도. 근데 한 컷 넘길게요. 예, 또 사진 조금 넘겨봐야죠. 근데 딱 보는 순간 저는 이거는 못 봤어요. 처음에. 이거를 봤는데, 이 사진을 봤는데 딱 보자마자 이 사진은 이쁜여자 코너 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분은 반드시 제가 정말 하루 일을 안 나가더라도 이분 편은 반드시 만들어야 됩니다. 이럴 정도로, 예, 보자마자 아, 이거는 그냥 PD가 아니다. 예, 정말 적극적인 미인 PD다. 예, 이렇게 좀 말씀드렸고, 또 제보해 주신 분이 또 어떤 얘기까지 했냐면은, 이분은 한 칸 넘기고, 이분은 PD계의 김태희다. 아, PD계의 한가인이다. 뭐 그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근데 제가 딱 그걸 듣는 순간 이걸 제보하신 분은 20살은 아니다. 왜냐면은 한가인 씨가 못생겼다는 게 아니라 한가인과 김태희가 라이벌이라는 사실을 안다는 거는 사실 지금 20살인 분들은 몰라. 한가인 씨랑 김태희가 라이벌이었다는 거. 지금 한가인 씨 어떤 사람이에요 물어보면은 키가 크면서 미인인 분이 한가인, 키가 크진 않지만 미인인 분이 김태희, 요렇게 알고 있단 말이에요.
예, 김태희 씨는 워낙 고유명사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이쁜 사람 누구예요? 이러면 김태희 씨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그것도 이제 요즘 20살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한가인, 김태희 이 라이벌 라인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다는 것은 나이가 좀 있다. 근데 그 정도로 이분을 보고서 너무 적극적으로 반하신 것 같아가지고, 예, 그리고 제가 봤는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수상소감하는 모습을 캡처한 거겠죠 아마. 예, 이걸 보고서 아, 정말 이 편은 내가 만들어줘야겠구나. 이건 안 만들면은 진짜 내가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기겠구나. 그래가지고 만들게 됐어요. 예. 자, 이 뒤로 갔나 보네. 내가 거꾸로 갔어요. 예, 앞으로 가야죠. 예. 자, 다음 컷이에요. 예. 근데 제가 알기로 이 두 개의 사진이 며칠 차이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 개는 화장을 하신 거고 한 개는 화장을 안 하신 걸로다가 파악이 됩니다. 예. 보시면은, 아니면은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조금 조명, 카메라나 조명이 좋고, 이거는 조금 카메라가 좀 대충 찍었고 약간 그랬을 수도 있는데, 이건 아마 제가 알기로 기자분이 찍은 게 아닌가, 또는 이제 팬분이 찍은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추측이 되고, 이건 이제 방송국에서 수상소감을 하는 거기 때문에 수상소감 당시 찍은 카메라고 뭐 화장도 조금 더 했겠죠 아무래도. 예, 수상소감을 하게 될 수도 있고, 이제 연예인분들도 볼 테니까 거기 이제 또 잘생긴 남자들 많이 나오잖아. 예. 그 누구지, 얼굴 조그만하고 키 크고 그 잘생긴 분 그거 뭐 MC 보던데, 아무튼간에 뭐 그렇다는 얘기예요. 예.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근데 이게 딱 봤는데 지금 제가 좀 확대를 한 건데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 사진이 난 처음에 왜 이 사진을, 왜 얼굴이 안 보이잖아 이렇게 봤어요 정확하게. 그러니까 이걸 왜 보냈지 이랬어요 난 처음에. 근데 딱 느낀 게 뭐냐면은, 아, 이 드립을 하라고 보냈구나. 이 이름이 최소형이다 보니까 좀 쪼만했네요. <laughs> 그렇게 조금 이 드립을 좀 원하셔서 보낸 게 아닌가. 예. 그리고 아무래도 정보가 좀 적다 보니까, 예. 또 이제 한 3장 보내면은 안 해줄 것 같고, 디스가 사진 3장 가지고는 안 만들어 줄 것 같다 해가지고 이제 좀 많이 보내려고 노력을 하시다 보니까 이 사진까지 좀 보내주신 게 아닌가. 예, 이렇게 좀 추측을 해보게 되고요. 예.
자, 그쵸? 예. 이게 마지막 컷입니다. 예, 한 5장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보통 8장이 기본인데, 피디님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피디님 어드밴티지, 예, 우리가 힘들게 일하시는데 피디님이 뭐 SNS 꼭 해, SNS 하실 수도 있지만은 그 정보를 굳이 뭐 사람들에게 저 최소형 PD고요. SNS 주세요. 인스타 팔로우 많이 해라. 뭐 <laughs> 이럴 필요는 없으니까 이게 의무는 아니니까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PD님이 열심히 노력을 했다는 거예요. 이 사진이 정말 많이 돌아다니면은 그만큼 사실은 연예인급으로다가 그 연예인 생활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정말 방송에만 집중하고 정말 방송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재밌게 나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방송 조금 더 적극적으로 시청자들이 행복하게 볼 수 있을까, 이거를 고민하셨기 때문에 그만큼 사진이 없는 거겠죠. 예, 기사는 많아요. 예, 검색하면은 이분이 만든 뭐 참여하신 작품들이 많이 나옵니다. 기사가. 예, 사진은 없죠, 근데. 예. 그래서 그런 걸로 봤을 때 정말 방송만을 위해서 노력을 하시면서 사셨구나. 예. 그냥 우리는 이분이 수상 소감을 외치는 순간 우리는 설레었구나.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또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려야겠죠. 우리 그 최소형 PD님 고마워요. <laughs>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마워요.